여기서 지금 다 따라오셨으면은 이제 여기서 Tailwind CSS를 적용할 거예요. 여기 보시면은 이 큰 div를 보면은 좌우에 여백 있죠. 그럼 이건 패딩을 쓸까요? margin을 쓸까요? 둘 다 써도 돼요. <laughs> 신기하죠? 근데 보통 이런 경우에는 근데 margin을 쓰는 게 좀 더 좋다고 저도 분명히 생각을 해서 네, margin을 쓰는데 여기도 보시면은 클래스 이 큰 div에다가 일단 저희가 CSS를 줄 거잖아요. 스타일을 줄 건데 class name 해놓고 는 따옴표. 요게 지금 저희가 그 디자인을 넣어줄 때 가장 기본적으로 사용할 거예요. 이게 모든 기본 폼이라 생각하시면 돼요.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margin을 넣을 건데 <clears throat> 보시면은 위에도 margin이 있고 좌우도 margin이 있어요. 그죠? 그리고 하단에도 margin이 있는 게 더 이뻐 보이겠죠? 그래서 margin을 넣을 건데 사실은 위아래는 margin이 다르다라고 하면 원래 다르게 넣어도 상관없긴 한데 우리는 한꺼번에 넣을 거예요. 그냥 margin이 4 정도. margin은 4 정도 줘주세요 라고 하면은 이렇게 이쁘게 지금 좌우 상하 좌우가 나왔어요.